아, 맞다.
부럽네.
여러분. 방금 축구 게임 했는데 저 10대 0 이겼어요.
이렇게 하면 오해하시잖아. 세 판 했는데 두 판 내가 이겼는데 한 판에 크게 졌어요. 이렇게 얘기해야지.
<laughs> 알았어.
아, 잠시만. 이러면 또, 아, 진짜.
알았어. 전판 10대 0 이겼어요.
아, 근데 솔직히 네, 인정할게요. 그 판은 뭔가 씌었어, 나한테. 그 판은
3대 0부터 멘탈 나갔어.
아니, 2대 0부터 나갔어.
2대 0부터 나갔어.
<laughs> 2대 0부터 나갔어요.
<laughs>
아, 이게 TMI네.
지성이 잘해요.
네, 10대 0으로 졌어요.
잘해.
잘하죠. 잘하네.
지는 거 잘하네.
아, 너무 잘해서 문제야. 간식 중에 아이스크림을 제일 좋아하는데 약간 가장 좀 뭐라 해야 되지? 좀 아쉬운 게 내가 그렇게 위가 강한 편이 아니어서 차가운 거나 그런 거 많이 먹으면 좀, 아, 그것도 맞긴 한데,
네가 너무 많이 먹으니까 속이 안 좋아진 거지. 하루 종일 6개 먹는 게 실화냐고.
아니 그것도 그러니까 난
그것 때문에 위가 안 좋아진 거지. 원래 좋아하는데.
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엄마는 안 보이겠죠. 아이스크림 그렇게 6개까지 먹은 적 있지. 하지만 난 지금 약간 자제할 줄 알아. 그 다음에 저는 머리를 조금 기르고 싶어요. 나 완전 한 어깨까지 내려오는 머리 할까? 오! 놀랍게도 지금 모든 분들이 안 되라고 있어. <laughs> 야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야, 그게 포인트야.
그래 보니까
그래서 한 거야. 그죠?
음료수 뭐 먹을래?
음료수? 뭐 먹는데?
환타하고 사이다.
그걸 다 말해. 섹시한데? 섹시. 아, 그냥 상표 다 말해. 아, 이거 진짜 거짓말이야, 씨.
<laughs>
멋있어, 멋있어. 괜찮아, 괜찮아.
콜,
코카콜라, 코카콜라.
코코, 코코, 코카, 코카, 하타, 사다, 사이다.
코가 크다고. 아, 하타. 알지, 알지. 싸다는 뭐야? 아.
그리고 우유.
우유?
막
아, 설마 그거,
그냥 우유 아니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바로 집에 코코넛 있어.
코코넛? 음료수?
아니, 큰 코코넛.
아, 그 진짜 코코넛?
찐 코코넛.
막 이걸 팍 하면 그 죽는 코코넛? 왜?
맛있는 거지. 먹어.
아, 그거 뚫어가지고 네가 칼로?
어.
위험하지 않냐?
안 위험하지. 많이 해봤어.
뭐야?
경험 있어.